보이시면
희마리가 없는데요. 되게 특이하시다, 몸이. <laughs> 힘 좀 줘봐요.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우리 박자를 한번 맞춰볼까요? <laughs> 오늘 안 되는 게 당연해. 오늘 안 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비스타즈 배구단 안이랑 와.
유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츄츄라고 합니다.
아, 츄츄.
<laughs> 네.
어, 이름이 굉장히 귀여워요. 네. <laughs> 여긴 혹시 어쩐 일로 오셨나요?
그냥 끌려왔어요.
아, 끌려오셨어요?
네. 저분한테 끌려왔어요.
네, 저 오늘은 저희 치어리더 동작에 대해서 네, 간단하게 배우는 시간 가질 거고 리듬이나 이런 액션 동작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신 있으신가요?
춤 진짜 못 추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배우러 가볼까요?
네.
고고싱! 고고싱! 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같이 한번 할까요?
같이 한번 갈까요? 하나, 둘, 셋.
고고싱!
고고싱!
첫 시간입니다. 네, 스트레칭을 일단 먼저 해볼 건데요. 저희는 많이 뛰니까 발목부터 일단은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어.
소리가 안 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최대한 늘려야 돼요. 여덟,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준비 완료.
저만 소리 나나요?
준비 끝! <laughs> 박수! <laughs> 예!
칠까요?
<laughs> 어, 치어리더 하면 뭡니까? 각이 생명이고 또 선이 생명이고 하니까 저도 사실 잘 <laughs> 딱 선이 이렇게 딱 살아야 돼요. 옆에, 여기도 옆에, 수평. 이 상태에서 대각선, 손, 손을 약간 이렇게, 이거 뭐라 하죠? 약간 오리부리 같이 해가지고 <laughs> 펼칠 때는 팔꿈치 접고 그대로 반대쪽도. 네, 이게 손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일직선 이렇게 하고 어... 어, 잠시만요. <laughs> 저도 사실 잘.
약간 이렇게 좀 기역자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기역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기억자, 기억, 기억.
이렇게 만드시면 어, 이거를 일직선으로 네.
음. 여기가
그리고 엄지로
가만있어! <laughs> 어, 희마리가 없는데요.
보이시면
<laughs> 되게 특이하시다, 몸이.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어, 괜찮아요. 어, 사람은 다 완벽할 수 없어요.
네.
자, 이렇게 딱 힘.
약간 오리가 된 줄 알았어요, 저.
아, 잠깐만요. 힘 좀 줘봐요. <laughs> 힘.
손가락이 이상하게 생겼죠.
네, 조금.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착. 음.
여기도 나갈 때는 다 가슴에서
착. 착.
잘하셨습니다.
와! 와! 끝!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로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네, 여기까지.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이제 완벽하진 않더라도 그 노래에 맞춰서 액션을 한번 해볼 건데 액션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one, two까지 해볼까요? 시작! One, two! 어, 잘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똑같이 해볼게요. 시작! One, two!
Two.
어, 잘하셨어요. 다시 이어서 one, two! 반대! One, two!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바로 내릴 거예요. 내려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주고 펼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손을 왼쪽을 내려줄게요. 내려줘서 머리를 감싸서 딱 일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잘했어요. 어, 어, 집중력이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네. 근데 스텝이랑 같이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저희 끌어당기잖아요.
네.
이때 같이 뛰는 거예요.
네.
시! 할 수 있습니다. 네, 일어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한 번, 두 번, 네, 두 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어려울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다, 다, 다시 해볼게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는. 그쵸? 준비, 시작! One! 내려주고, 뛰고! One, two! 어, 잘했어요. 뛰었잖아요? 그리고 바로 여기도 두 번 뛰는 거예요. 시작! One! 내리고, 뛰고!
아, 이거 아닌데.
네, 다시 시작! One! 내리고, 뛰고! 어, 잘했어요. 네, 이 상태에서 저희 갈 거예요. 이때 다시 또 뛸 거예요. 다시 내려주고, 뛰고.
고장났어. 아, 정말.
아, One, 내리고, 뛰고. One, 내리고,
여기서 고장났어요.
One, two, 반대. One, two. 내리고 바로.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카메라 감독님들이 좋아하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다시 숙지하시고.
네.
네, 혼자 한번 이거 연습해보는 시간도 중요해요. 한번. 네, 저희 없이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는.
저 뭐, 뭐야. 다시 해볼게요.
이어서 같이 시작. One, two, 반대. One, two, 내리고.
어, 바로 음악 틀어낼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 One, two, 내리고 착, 내리고 착.
어떡해. 잠깐만.
좀 쉬었다 갈까요?
돼요, 충분히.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너무.
네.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Two, 내리고. Three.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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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맞아요. 어떡해.
어, 이거 집 가서 연습하시면 돼요. 내일 될 거예요, 내일. 오늘 안 되는 게 당연해. 오늘 안 되고요. 내일, 내일 모레 더 잘 되니까 내일 잘 될 거예요, 아마.
연습할 거예요. 네.
오케이. 어, 이랑 한번 너가 체인지 바꿔가지고. 어! 네, 커트, 커트, 커트. 화난 거 절대 아니고요. 숨이 좀 차가지고.
또 간주에 또 약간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노래 나오면 이제 관객들 흥을 약간 돋궈야 되잖아요. 박수를 칩니다. 치어 박수라고 있어요. 위로. 엉덩이를 하나, 둘, 셋, 넷. 약간 발을 앞꿈치로만 뛴다고 생각하면 돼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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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오오오! 맞아요, 맞아요. 어. 엉덩이 실룩실룩 얼쑤!
같은, 같은 거 맞죠, 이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은 동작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언니 놀리지 마세요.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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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네.
어, 우리 박자를 한번 맞춰볼까요? <laughs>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파이팅! 네, 할 수 있어요.
츄츄 데뷔전. 빠밤! 하나, 둘, 셋, 넷! 어, 표정 웃어야 돼요. 활짝, 활짝! 실패. 약간 틀려도 틀린 게 티가 안 나면 돼요. 약간 그냥 예! 어, 이렇게 어, 하면 짠!
춤추면 돼요?
돌렸어.
제일 힘들어요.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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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요. 하지만 너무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그 열정에 저는 더 열심히 제가 가르쳐 주시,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셋!
액션을 이렇게 성공해 주셔가지고 너무 멋있고 뿌듯했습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끝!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어떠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우는 거 아니에요?
저같이.
<laughs> 우시는 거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성공했다! 예!
돌리고, 돌리고, 짝, 돌리고, 짝. 어, 그래.